시편 삼 편. 주님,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빗대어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 하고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를 에워싸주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시니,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 거룩한 산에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대적하여 사방에 진을 친 자들이 천만 대군이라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으렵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 몸을 구원해 주십시오. 아, 주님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뺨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러뜨리셨습니다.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할렐루야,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하나님께 주시는 복과 평강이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또 월요일이 시작되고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다들 또 한 주간 동안도 모든 여러분들의 일터 가운데서 하나님 주시는 힘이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가 지나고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이 이제 끝이 나게 되는데요. 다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함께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살피셔서 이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가 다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의 삼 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야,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한 다윗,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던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던 다윗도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치려고 일어는, 일어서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라는 그 다윗의 고백 가운데서, 야, 그에 비하면 나는 참 다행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아끼시는 다윗, 저는요, 나중에 천국에 가면 정말 다윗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사랑받았던 비결이 뭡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정말 다윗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라는 그런 느낌이 말씀 가운데 많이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는 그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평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사울에게도 쫓김을 받았고, 그리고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도 쫓김을 받았습니다. 바로 오늘 시편 삼 편의 말씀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얼마나 처량한 인생일까요? 젊어서는 사울 왕에게 억울하게 쫓김을 당했고, 그리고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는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김을 당하게 되는 이러한 신세, 그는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힘든 삶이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이런 어려움과 나를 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도 또 우리는 깨닫게 되죠. 그럴 때마다 옛날 어르신들은 아유, 내 신세 내 팔자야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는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 힘들게 하는 여러 환경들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 절 하반부에 보면 이 셀라라는 단어에 오늘 조금 초점을 두고 싶습니다. 이 셀라라는 단어는요, 사실 말씀을 읽을 때 셀라라는 말을 굳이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 셀라라는 단어는 뭐 여러 가지 그 의미들이 전해져 오고 있지만 가장 아, 그 의미 있는, 가장 아주 신뢰할 수 있는 그 단어의 의미는 쉼표라는 거예요. 쉬어가라는 이야기예요. 음악에도 보면 이 쉬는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셀라라는 이 구간에 대해서 읽을 때는 한번 후, 숨을 내쉬고 잠깐 호흡을 가다듬은 후에 다시 읽어 내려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제가 오늘 말씀 봉독할 때도 좀 그렇게 읽었는데 표시가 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 나를 치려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하나님이 너를 돕지 않는다라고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라고 고백한 후에 인생의 쉼표를 찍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쉼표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여러 사건들 앞에서 우리의 인생의 쉼표를 찍을 때에 그 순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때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의 방패이십니다. 나의 영광입니다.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렇게 다윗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분명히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그리고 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벅찬 어려운 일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여러 주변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직장 안에서도 어떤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여러 가지 인간관계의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서 나의 목을 죄어오는 듯한 그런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쉘라의 쉼표를 찍어보는 건 어떨까요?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한번 호흡을 크게 내쉬고 깊은 호흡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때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그 십자가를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기지 못할 것 같았던, 우리의 숨을 조여오는 것 같았던 이 순간들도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순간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 다윗은 그의 어떤 왕권, 그가 가지고 있던 어떤 권력도 그에게 힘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군대도 그에게 소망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라 할지라도, 그의 어떤 피붙이라 할지라도 그의 인생에 진정한 소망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삼 편의 마지막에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구원은 이 세상의 어떤 권력도 어떤 힘도 부와 명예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 된다라는 것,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된다라는 사실을 다윗은 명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힘든 순간 우리의 도움이 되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이 나의 힘이며 소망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일들이 겹겹이 쌓이며 정말 나를 넘어뜨리게 하고 나의 숨을 멎게 만들 것 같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우리 삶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때에 우리가 이기려고 우리가 어떻게 애써 보려고 하는 것 아니라 잠시 인생의 쉼표를 찍으며 긴 호흡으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이 나의 참 방패이시며 구원이시며 내 머리를 드시는 분이시며 나의 찬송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주님 함께해 주시고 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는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 이걸 좀 해결해 주십시오 라는 그 문제들이 아마 하나씩은 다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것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짐을 다 주님 앞에 맡겨버리십시오. 그리고 긴 호흡으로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오늘 기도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사랑도 한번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는 점점 깊어질수록 찬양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